이천이십일 서울무형문화재 신진전승자 성악 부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히모리 잡가의 코리아리 수상팀을 소개하겠습니다. 히모리 잡가는 서울 지역에서 해학적인 내용의 사설을 빠르게 부르는 작가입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양산받은 교태한 여인 금비녀 보석반지 손가방 곁들여 들고 어여쁜 태도로 춘일이 화창한데 초목군 생지물이 개유이 자락이라 이 몸이 여자로서 완보서행으로 남산공원.